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일상에서 자주 접하는 과일, 바로 바나나에 대해 깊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바나나는 그 맛뿐만 아니라 다양한 효능과 활용 방법으로 사랑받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은 바나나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오늘 바나나의 유래, 건강에 좋은 점, 그리고 일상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모두 살펴보겠습니다. 바나나는 원래 동남아시아가 원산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수천 년 전부터 재배되었고 이후 아프리카와 중남미를 거쳐 전 세계로 퍼지게 되었죠. 특히 바나나는 그 쉬운 재배법과 영양가로 인해 빠르게 인기를 얻었습니다. 동남아시아 바나나의 원산지, 아프리카와 중남미 바나나 재배의 중심지로 발전, 전 세계 현대에 이르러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과일. 역사적으로 바나나는 많은 이야기를 품고 있습니다. 알렉산더 대왕이 인도에서 처음 바나나를 접한 후 그 맛에 반해 유럽으로 가져왔다고 전해지죠. 이처럼 바나나는 오랜 시간 동안 인류의 식문화와 함께 해왔습니다. 그럼 우리 일상에 함께하고 있는 과일 바나나의 이로운 점에 대해 알아볼까요? 첫 번째, 바나나에는 수분과 함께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많이 먹지 않아도 포만감을 오래 지속시켜주는 효과가 있어 다이어트 기간에 섭취 시 효과적이며 변비 예방과 소화 기능 개선에 도움을 주고 펙틴 성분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는 장내 유익균 증식을 촉진하고 소화 과정을 원활하게 하며 바나나의 프리바이오틱스 성분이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바나나에는 수분이 칠십오 퍼센트 함유되어 있고 탄수화물 또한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요. 바나나의 탄수화물은 빠르게 소화되어 우리 몸의 에너지를 충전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 바나나에는 칼륨이 풍부하여 혈압을 조절하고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되고 칼륨은 나트륨 배출을 촉진하여 혈압을 낮추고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또한 바나나의 마그네슘은 심장 근육 기능을 유지하고 부정맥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바나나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는 세로토닌 생성에 관여하여 기분을 좋게 하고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주고 비타민 비육은 신경전달 물질 합성에 필요하며 우울증 예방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비타민씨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씨는 면역 세포 활성화를 돕고 항산화 물질은 활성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여 면역 체계를 강화합니다. 다섯 번째, 비타민 A, 비타민C, 비타민 E 등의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피부 건강 개선에 도움을 주고 이러한 항산화 물질은 피부 노화를 방지하고 탄력을 유지하는 데 기여하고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여 피부 재생에도 도움을 줍니다. 여섯 번째, 바나나에는 철분이 함유되어 있어 빈혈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철분 손실이 많은 여성의 경우 바나나 섭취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바나나 효능이 다양하고 건강에 이롭지만 부작용이 있어요. 바나나에는 자연적으로 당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당뇨를 앓고 계신 분들은 적당량의 섭취를 하시기 바랍니다. 바나나 섭취 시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수 있는데 피부 발진, 가려움증 또는 호흡곤란 등의 증상이 나타난다면 가까운 의료기관에 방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칼륨 함량이 많아 과다 섭취 시 고칼륨혈증을 유발할 수 있고 가스, 변비, 복부팽만, 소화불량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바나나는 단순히 과일로 먹는 것 외에도 다양한 요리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스무디, 샐러드, 베이킹 등이 있습니다. 바나나 껍질은 천연 보습제로 사용될 수 있으며 바나나 과육은 팩으로 만들어 얼굴에 바르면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시켜줍니다. 오늘은 바나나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았습니다. 바나나는 단순한 과일을 넘어 다양한 효능과 활용 방법으로 우리 생활 속에 깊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일상 속에서 바나나를 더욱 유용하게 활용해보세요. 건강과 행복을 위해 바나나 한 개 어떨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